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낭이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다낭에서 정말 유행하고 있는 좀 신기한 곳, 좀 새로운 곳도 안내해드리고, 제가 어제 여기 왔다 깜짝 놀랐어요. 또 새로운 인물이 있더라고요. 우리 같이 한번 가볼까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에 사람이 항상 많아요. 지금 오토바이 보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들어가 볼까요? 와, 완전 시원해, 완전 시원해. 안녕하세요. 아, 어제 제가 와봤는데 직원들 너무 친절합니다. 아, 여기 스테이크. 이 직원 너무 재밌어요. Thank you. <laughs> 여기 직원들이 진짜 다 친절해요. 네, 너무 좋더라고요. Thank you. 주문은 여기서 하고 받기는 이쪽에서 받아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좀 이따 올게요. 예. Waiting 기다려요? 아, 알겠어요. <laughs> 좀 이따 다시 올게요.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어, 음료수, 어, 음료수 나오고, 어?
음료수 걸.
아, 음료수 먼저 나오고, 그러면 스테이크는 쯔? 아직? 알겠어요. 좀 이따 다시 올게요. 음료수 먼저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스테이크 나오기 전에 여기 한번 알려드리면요. 이건 일 층하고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합쳐서 개인 공간이 거의 칠십 개가 넘어요. 어떤 공간이냐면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가득 차 있어요. 여기 빈 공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보이시죠? 신발 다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 공간에도 다 있고요. 이런 공간 포함하고도 그리고 이런 테이블까지 있거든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어, 공부를 할 수 있는 working space예요. 이 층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여기가 지어진 지는 어, 일 년 정도 넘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어제 새벽 네 시까지 여기 있었거든요. 정리하고 가느라고. 그때까지도 손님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너무 이뻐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이름 물어봐도 돼요? Em tên là gì?
Em tên là Trúc Ly.
쭉리.
네.
아,
아, 한국 이름이 유리이에요.
한국 이름도 있어요? 유리? 와, 유리 몇 살이에요?
네, 아, 열두.
음, 어, 열아홉 살.
열아홉 살 무어이 찐뚜이예요?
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입니다.
<laughs> 지금 그러면 대학생이에요?
네, 대학생이에요.
어떤 대학교 다녀요? 어디 대학교 다녀요?
어, Nguyễn Văn Linh, 어, 주, 위단대학교, 어, 이에요.
아, 윗단 대학교 다녀요? 그러면 전공은 뭐예요? 무엇을 배워요?
음, 한국어 배워요.
한국어 배워요? 아, 윗단 대학교 한국어학과 열아홉 살 유리. 예. 지금 그러면 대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
대학교 일 학년이에요? 와, em ơi quê em ở đâu? 고향 어디예요?
고향은 꽝남이에요.
꽝놈?
네.
<laughs> 깡놈? <laughs> 꽝남 사람이에요. 호이안, 땀기 있는 꽝남. 알겠어요. 이따가 어, 스테이크 나오면 알려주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분이 여기 매니저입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
Dạ.
매니저님 고마워요. 어, 어, what is your name?
À, mà, à, em tên là Quỳnh.
윈, 우리 매니저님이 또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그러면 특이사항 아니면 여기 좀 특별한 것 좀 알려줄 수 있어요?
À, bên bên quán em là không gian làm việc là mở hai mươi bốn trên bảy, có những cái góc học tập riêng tư.
아, 여기 뭐 twenty-four hours 그리고 개인 공간도 있고 공부도 하고.
Yes. Yeah.
와, 대단합니다. 고마워요. 까마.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음식 나왔습니다. 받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요게 바로 십삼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한 칠천 원밖에 안 되는데, 와, 잘 나오네요. 우와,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혹시 저 하나 궁금한 거 있는데 유튜브 계속 출연할 수 있어요?
네, 좋아요.
어? 좋아요? 유튜브 계속 찍는 거예요? 알겠어요. 고마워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어떤지. 음, 괜찮다. 너무 맛있다. 네?
맛있어요?
어, 진짜 맛있어요. 와.
맛있게 드세요.
아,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한 시간마다 직원들을 쉬게 해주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 한 시간 일하고 쉬는 거예요?
네, 오 분.
아, 한 시간 일하고 오 분 쉬는 거예요. 그러면 유리는 보통 몇 시에 출근해요?
네, 열한 시 사십오 분.
아, 열한 시 사십오 분 출근해요. 그러면 언제 집에 가요?
아, 열, 열다섯 시에 아, 집에 갔어요.
열다섯 시? 오후 세 시? 와, 그러면 여기서 일하는 시간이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일해요? 아, 알겠어요. 어, 그러면 여기서 일도 하고 학교 가요?
네.
아, 그러면 아침에 학교 갔다가 일하러 왔다가 또 학교 가요? 와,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 여기에 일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육 개월이요.
육 개월? Six months? 고마워요. 예. 어, 쉬는 시간 오 분 동안 아, 못 쉬었네요. 죄송해요. 고마워요. 예. 여기에 보면 먹을 것도 되게 많고 뭐 음료수 종류도 상당히 많습니다. 일하시면서 아니면 공부하면서 밥도 먹고 주스도 드시고 커피도 한잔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여기에 하루에 몇 명 정도의 손님이 오는지 모르겠네요. Hello. 아, 여기에 보통 하루에 몇 명 정도 와요?
seven hundred to eight hundred.
칠백 명에서 팔백 명?
Yes.
우와, 대박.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우와, 참, 손님 진짜 많이 온다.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잘 먹고 잘 쉬다 갑니다. 와, 이런 곳이 있어요. 이런 곳이. 저도 어제 여기서 새벽 네 시까지 일하면서 솔직히 커피 한 잔 시켜놓고 한 다섯 시간 이렇게 계속 컴퓨터 작업했거든요. 그러니까 조용하게, 그리고 음식도 마시면서 에어컨 빵빵하고요. 근데 이런 곳들이 지금 베트남 다낭에 정말 많은 곳이 생겼어요. 여기만 있는 거 아니고 뭐 오토바이로 한 오 분 거리? 오 분 거리 또 가면 이거랑 비슷한 거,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또 이런 사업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요. 오늘 그리고 유리, <laughs> 예, 유리 씨 만났는데, 어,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유리 씨가 다음이라도, 어, 영상 찍으면 같이 출연하고 싶다라고 얘기하네요. 여러분들도 유리 씨가 계속 나왔으면 좋겠나요? 혹시 그거를 댓글로 한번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유리 씨 계속 촬영하면서 누구 닮았지? 누구 닮았지? 하는데 생각이 잘 안 나거든요. 혹시나 요 유리 씨가 누구 닮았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걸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나중에 제가 한번 만나면 아, 많은 분들이 어, 한국에 누구 닮았대라고 제가 알려주면 또 유리 씨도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오늘 이제 이런 곳이 있다. 그리고 우리 새로운 출연자 유리 씨 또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저는 가방을 두고 와갖고 가방 가지고 갈게요. 안녕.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